안녕하세요. 여기는 삼십구 일차 노지고추입니다. 고추들도 똑같이 잘 크면은 좋은데 또 그런 건 아니고, 어, 지금 삼십구 일이 되었는데요. 어, 제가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밀었습니다. 일 분지 고추까지 다 따고요. 근데 이제 이 분지 고추도 떨어진 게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맺힌 것도 있고요. 이렇게 위에 하나가 없는 것도 있고요. 고추가 하나 이렇게 있는 것도 있고, 삼 분지에서 자, 이거는, 어, 삼십구 일차 노지고추고요. 제가 여기는 오전에 물을 한번 줬습니다. 어, 제가 오자마자 물을 줬는데, 여기 물은 제가 어떻게 주냐면은 저기 오 톤, 어, 탱크에서, 물 탱크에서, 어, 약 오 톤을 이 밭에 주는데 한 이백, 이천오백 주? 여기 한 이천오백 주 되나? 이천오백 주 정도의 물을 주는데 처음에 육 분을 줍니다. 제가 여기 구역을 네 개로 나눴어요. 네 개로. 그래서, 어, 일 번을 육 분 주고, 그 다음에 잠궈요. 그 다음에 이 번 육 분 주고, 삼 번 육 분 주고, 사 번 육 분 주고, 육 분을 주고 잠깐 쉽니다. 그러고 나서 다시, 어, 이제 붕소나 마그네슘을 넣고요. 붕소, 마그네슘, 황 이렇게 세 개를 넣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, 어, 관주를 다시 또 삼 분을, 삼 분씩 줘요. 그 일 톤에 그렇게 준비된 일 톤 물통이 따로 또 있으니까, 그래서, 어, 그렇게 삼 분씩 잠깐 잠깐 주고 또 잠깐 쉬었다가 그 다음에 물을 다시 육 분을 또 줍니다. 그러면은 여기 밑에 흙까지 쭉 젖어요. 안에까지 이렇게 촉촉하게 다 젖습니다. 대신에 여기 밑에 여기 밖으로는, 어, 흘러나가지 않도록 그렇게 우선 지금은 육 분만 줍니다.
제가 지금 줘보니까 어, 그렇게 주는 게 어, 이 고추한테는 아직은 그렇게 크지를 않으니까 그 정도만 줘도 충분해요. 어, 물은 그렇게 주고요. 그, 그러면은 그 여기 오 톤이 들어갑니다. 어, 물을 제가 여기 지금 어, 흙을 보고 어, 똑같은 패턴으로 주진 않고요. 지금 왜 비가 안 오기 때문에 계속 봐야 돼요. 그래서 어, 번갈아서 여기 위에 밭이랑 밑에 밭에 번갈아서 한 번씩 주고 있습니다. 그렇게. 지금은 물 관리랑 이제 유월 시작되었으니까 또 방제도 더 철저히 해야 됩니다. 유월 말쯤에 아마 장마가 올 거예요. 근데 지금 어, 계속 문제가 생기니까 일단 물을 잘 주세요. 감사합니다.